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지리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리정보라는 건 어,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그리고 지역에 대한 그런 다양한 정보를 다 지리정보라고 합니다. 지리정보의 유형을 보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나 또는 우리 동네의 형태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첫 번째 지리정보는 이제 공간정보라고 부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 내가 지도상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표시해 보면 그게 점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내가 어떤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했다, 이동량을 볼 때는 이렇게 이동 방향을 볼 때 선으로 표시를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 동네의 모양이나 면적 이런 걸 얼마나 넓은가 표현할 때는 이런 면으로도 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간의 위치나 형태를 표현하는 지리정보의 유형을 공간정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인문자연적인 특성을 나타내는 건데, 어떤 대상의 그 특성, 즉 속성을 나타낸다고 해서 속성정보라고 부릅니다. 우리 도시의 인구가 얼마인가? 예를 들어서 뭐 이십만 명이다. 그럼 이십만 명이 속성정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도시의 면적은 얼마냐? 한 육백 제곱킬로미터다. 자, 이런 식으로 연평균 기온은 뭐 십이 점 삼 도다. 자, 요런 인문적인, 자연적인 특성, 어려운 게 아니죠. 요런 특성을 속성정보라고 하고요. 그 지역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상호작용. 우리 도시가 다른 도시랑 어떻게 얼마나 네트워크 관계가 왔다 갔다 자주 하는지, 또 다른 동네랑은 어떻게 왔다 갔다 자주 하는지, 그리고 옆 동네가 우리보다 상위 중심지인지 더 큰 도시인지, 그 다음에 옆 동네가 우리 도시보다 작은 뭐 시골인지, 요런 것들을 나타내는데, 요런 거를 다른 국가의 관계를 중심으로 나타난 정보라고 해서 관계 정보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자, 인접성, 얼마나 가까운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고요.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거, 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계층 간의 이런 위계에 대해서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리정보의 이런 유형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수집 방법은 어떻게 지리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전통적으로는 지도를 통해서 정보를 얻거나 아니면 문헌을 분석해서 그 지역의 특성을 공부했죠. 또는 통계 자료들을 찾아봤겠죠. 또 이것도 안 되면 직접 발로 뛰어야죠. 야외 조사를 통해서 우리가 지리정보를 습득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는 우리가 원격 탐사 기술이라고 해서 직접 가거나 힘들게 어, 갈 수 없는 그런 곳에 대한 정보들도 요 원격 탐사 기술이 발달하면서 쉽게 얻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비행기로 쭉 가면서 넓은 지역을 사진을 찍는 항공사진, 아니면 아예 우주에서 돌아다니면서 지구를 주기적으로 이렇게 돌면서 사진을 찍는 인공위성. 그래서 우리 네이버 지도나 다음 지도 이런 것도 다 위성사진 지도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최근에 발달해서 어, 지리정보의 수집이 좀 더 용이해졌다. 사막 같은 데 사람들이 직접 갈 수가 없잖아요. 자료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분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지리 정보들을 수집했으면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뭐 이런 도표로 표현하는 방법. 두 번째는 그래프로 표현하는 방법. 뭐 기후 그래프를 보통 기, 이런 기후 특성을 그래프로 많이 표현하죠. 뭐 강수량이나 기온 같은 거. 마지막은 지도로 표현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그냥 대표적인 사례로 있지만 지도에 도표나 그래프를 섞어서 쓰기도 하는 통계 지도를 만든다든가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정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